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 일 수요일 매일성경 본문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매일성경 제목은 하나님과 함께 전진하라입니다. 본문 말씀 묵상에 들어가기 전에 민수기의 장소적 배경을 살펴보면 민수기는 장소를 기준으로 단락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십 장 십 절까지는 시내산 밑에 있는 시내 광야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십 장 십일 절부터는 시내 광야를 떠나 모압 평지를 향하는 장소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으로 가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때는 인구조사를 시작한 지 십구 일 만입니다. 출애굽 후 둘째 달 이십 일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이 성막에 떠올랐습니다. 이스라엘의 행진 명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차분하게 진영을 이루고 행진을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이 지파별로 이동을 했지만 이들이 행진에 있어서 중요한 개념들은 이스라엘이 군대로서 이동을 했다는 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행진 진영은 약속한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궤가 가장 앞에 섰고 그 뒤를 동쪽 지파들인 잇사갈, 유다, 스불론 지파가 따르고 그 뒤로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들이 성막을 운반했습니다. 그 다음에 남쪽 지파인 시므온, 르우벤, 갓 지파가 따르고 고핫 자손이 성소 기물을 운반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 마지막엔 서쪽 지파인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 지파와 북쪽 지파인 단, 납달리, 아셀 지파가 순서대로 그 뒤를 따랐습니다. 구름을 따라 법궤가 움직이고 그 뒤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는 내용이 나오는 중간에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을 보면 모세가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과 만나는 내용이 나옵니다. 모세는 이십구 절에 호밥에게 같이 동행하자고 하지만 호밥은 삼십 절에 거절합니다. 모세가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다시 재요청을 하고 호밥이 마지막에 어떤 답을 해주었는지에 대해서는 본문에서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사기 일 장 십육 절에 가나안 땅에 미디안 족속이 언급되는 것을 볼 때 함께 동행했을 가능성이 큼을 알 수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에서는 다시 이스라엘의 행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광야길을 걸어갈 때 법궤가 앞장섰고 그 위에 여호와의 임재 상징인 구름이 덮었습니다. 이렇게 법궤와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확증시켜 주었습니다.
또한 모세는 구름이 일어나서 떠날 때 그리고 구름이 머물 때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라고 외치며 간구의 기도를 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늘 하나님의 신호에 따라 한 걸음씩 전진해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이스라엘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였고 쉴만한 곳을 찾아 머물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는 광야의 길을 걸어가며 나그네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힘과 안정과 쉼을 주시는 하나님을 늘 내 앞에 모시고 걸어가야만 합니다. 인생의 길을 걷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앞에 가신 하나님의 강대하신 등을 보면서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몸소 한 걸음 앞서 걸으시면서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 길들을 미리 예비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는데 외롭거나 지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함께 동행하며 걸을 수 있는 이웃들을 보내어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동행하고 각자가 있는 자리에서 자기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공동체 전체와 자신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안정과 샬롬 그리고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한 가지 더 우리가 살펴볼 것은 모세가 광야의 지형을 잘 알고 진을 치는 일의 전문가인 호밥에게 가나안까지의 여정을 계속 동참해달라고 부탁한 점입니다. 호밥은 비록 늙은 외국인이었지만 모세는 그의 연륜과 지혜를 존중했습니다. 모세는 나이나 출신을 따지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손을 내밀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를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며 나그네 길을 걸어갈 때 함께 길을 걸으며 공동체를 이루는 이웃들과 늘 협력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걸어가야 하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앙 공동체인 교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앞에 선 언약궤의 뒤를 따라가는 것처럼 교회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공동체입니다. 또한 교회의 구성원들은 서로를 존중하고 협력하며 자신들에게 주어진 은사를 가지고 하나 되어 본향을 향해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묵상 말씀처럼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서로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됨으로 광야의 길을 걷는 주의 백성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보다 한 발 먼저 앞서 나아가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또한 우리를 쉴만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또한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바로 하늘나라임을 깨달으며 항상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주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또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며 함께 서로를 협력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역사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으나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는 능히 모든 것을 할 수 있사오니 성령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